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3장입니다. 빌립보서 3장 17절부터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같이 봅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교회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이 일어났는데 바울 사도가 지금 고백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보고 있으면 그 격이 상당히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울 가슴 속에는 이미 이 땅에서 세상에 벌어지는 문제들이 자신과는 이미 한참 먼 얘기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쟁들에 대하여 휘말릴 일이 사실은 없는 사람이 이미 된 것을 느낍니다. 너무나 많은 신자들이 대부분 육신의 것들을 가지고 또는 육신의 어떤 율법을 행하고 지키고 또 어떤 열심과 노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뿐만 아니라 이제 그런 것들을 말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실제로 뭔가 좀 배경이 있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바울 사도가 지금 빌립보 3장에서 했었던 얘기가 바로 그거 아닙니까? 뭔가 좀 자신이 육신적으로 좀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자꾸 이제 교회에 말이 나오고 그들 때문에 분쟁이 자꾸 일어나니까 바울 사도가 그들한테 한 얘기입니다. 내가 육신으로 나도 할 말이 많은 사람이야. 나도 육신적인 스펙으로는 내가 너희들도 알다시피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런 것이 바울에게는 이미 다 통과된 일들이에요. 이미 옛날에 다 끝난 거다. 어떻게 끝났냐?
그냥 배설물로 이미 나는 결론이 져졌어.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었냐? 바울에게는 이미 극히 값진 진주, 밭에 감추인 보화, 이런 것들이 바울에게는 실제로 발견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모든 것들 가지고는 이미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울 사도가 받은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내가 그것 누리고 그 최고의 고상한 지식, 이 지식을 나의 것으로 내가 누리기도 바쁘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방해거리가 되니까 이제는 해로 여긴다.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쥘 수 있는 물건이 한계가 있잖아요. 양손에. 근데 내가 정말로 중요한 것을 내가 잡으려고 하면 이걸 어떻게 되죠? 내려놔 버려야 됩니다. 내려놓고 과감하게 내려놓고 다 내려놓고 혹시 주머니에 차 있다면 주머니도 다 비워버리고 뭘 거기다 넣어야 됩니까? 진짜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채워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사람의 뇌가 그래요. 우리 사람 뇌의 구조는 결국은 길이 난 대로 이렇게 갑니다. 각인된 대로 결국은 가는 거예요. 각인된 대로 가는데 이 각인된 대로 가는 것들이 내가 스스로 나의 뇌에 대하여 그래서 명령도 하고 바꿔야 됩니다. 뭐라고 명령하고 바꾸고 집중해야 될까요? 이거 배설물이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내 속에서부터 스스로 여기에 대하여 자꾸만 명령하고 그렇다라고 다시 각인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는 정말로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 끝났어. 그리스도가 정말로 최고 내 인생의 답이야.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야. 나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내 인생 갈 거야. 사단아, 나를 헷갈리게 하지 마라. 나야, 내 스스로에게요. 그렇게 또 던져야 됩니다. 내 영혼아, 나를 혼란케 하지 마라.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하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해라. 그게 뭡니까? 자기 자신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고백도 하면서도 자기 자신에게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런 고백들을 하나님 앞에 수없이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여정을 가는데 우리가 지난번 말씀 보았던 것처럼 이 여정을 달려가는데 정말 쉼없이 이 길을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길을 같이 가는데 가는 사람은 알거든요. 그 여정을 이미 들어선 사람들은 그 여정을 가는 사람들이 이 사람이 진짜 가는구나를 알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가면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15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온전히 이룬 자다. 바울 사도는 이미 내가 이룬 것도 없고 잡은 것도 없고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또 여기에 대해서는 온전히 이룬 자다라고 또 말을 약간 다르게 표현하죠. 그 말은 이루어질 것이고 이미 이룬 것들이 있고 그 달려가는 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여정이 이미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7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이렇게 눈여겨보라. 나를 본받아라. 또 나를 본받은 것처럼 그렇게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교회는 결국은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올바르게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능력이 있다 없다, 이 사람들의 실력이 얼마만큼이다, 그런 걸 따지지 않습니다. 정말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 은혜 속에서 소망을 두고 그 축복을 실제로 누리는 사람들. 바울 사도가 21절 말씀을 보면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오직 그리스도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그리스도가 이런 분이고 그리스도는 대단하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만물의 주가 되시고, 우리가 보통 신앙이 그렇거든요. 하나님과 내가 별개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인데 나는 어떻다라고 보통 생각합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그래서 힘들고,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좀 도와주시고 나를 좀 치료해 주시고 나에게 좀 문제 좀 해결해 주시고, 주로 이제 보통 그런 식으로밖에는 생각을 안 합니다. 근데 지금 바울 사도 고백을 보면 여기에 그 주님이 만물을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그 주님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걸요 바울 사도가 가슴 속에 너무 큰 거예요. 앞에도 얘기했었죠. 자기는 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온전히 나는 거기에 집중하여 그것도 내가 체험하기를 꼭 원한다. 그것을 통하여서 어디에 이르기 위함입니까? 부활의 그 영광에 내가 참여하기를 원하여서. 근데 그 부활의 영광이라는 것을 지금 나중에 한참 지나서 주님 오실 때 그때 변하게 될 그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와 있는 그 부활장에서 말하는 그 말과는 뉘앙스가 완전히 달라요.
이미 이곳에서부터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에 대한 그 소망과 기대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누굴 기다린다고 합니까? 우리 주, 다시 말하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데 거기로부터 구원하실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나의 시민권이 이미 어디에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의 시민권은 이미 하늘에 있다. 거기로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신 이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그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자기에게 그 복종케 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게요, 바울 가슴 속에 들어있는 지금 모든 것을 배설물로 바라보게 만드는, 오히려 모든 싸움과 모든 그 문제들에 대하여 지금 바울 사도가 이미 수용하고 쉽게 초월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제 바울의 가슴입니다. 그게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중심 속에 담겨있는 기대와 소망입니다. 그것이요, 너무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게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생생하게 자신의 가슴 속에 그대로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이미 이 땅에서 약속받은 자들입니다. 그걸 보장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 기대와 소망이 너무나 큰 겁니다. 현실을 부정하는 겁니까? 아니죠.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순교하기까지 이 복음을 위하여, 형제들을 위하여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고, 오늘 여기도 말하는 바와 같이 눈물을 뿌리면서 그 형제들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고 부탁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그것은 바울 가슴 속에요, 실제로 여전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 가슴 속에 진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은 하늘의 소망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실제 영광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붙잡고 기뻐하고 함께 그 소망 중에서 우리의 심령의 모든 어두움들이 물러가는 빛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요, 돈 100만 원을 주면서, 예를 들어 학생 보고 100만 원을 주면서 너가 사고 싶은 가방 하나 사고 뭐 이것저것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라 하면서 돈 100만 원을 줬어요. 그럼 그 아이가 기뻐할까요? 안 기뻐할까요? 틀림없이 기뻐하겠죠. 그렇죠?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분명히 돈을 줬어요. 물건을 준 게 아니고. 근데 이 돈이라는 것은 화폐잖아요. 이건 약속이거든요.
오늘날로는 이 돈 자체가 현찰로 여겨지고 이거 자체가 진짜 물건처럼 여겨지니까 돈이 곧 내가 원하는 물건, 딱 이렇게 매칭이 돼 있어서 생각이 잘 구분이 안 되지만 정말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그 돈이라는 것은 약속에 불과합니다. 누가 약속한 겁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약속하고 한국은행에서 그렇게 돈을 찍어낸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붙잡고 누가 나한테, 어떤 사람은 그 돈 때문에 돈 훔치려고 범죄도 저질러요. 근데 그게요, 얼마나 확실한 약속이냐면 그러니까 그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는 그 돈을 훔칠 만큼, 돈 때문에 한 달을 내가 수고하고 몸부림쳐서 월급을 받을 만큼, 돈으로 모든 걸 평가할 만큼, 그게 약속입니다. 약속 자체가 정확하면 돈도 그 약속한 사람에 의해서 돈도 가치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나라 돈은 그러합니다. 그런데 나라가 흔들흔들하고 경제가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어느 날 이 돈이 휴지 조각 될 것 같은 눈치가 채지는 사람이라면 그때는 이 돈을 어떻게 하죠? 빨리 자기들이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바꿀 것입니다. 보통은 이제 금으로 바꾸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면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거면 우리의 가슴 속에 기쁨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약속이 맞으면 그거 하나로 우리는 오케이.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당장 손에 받은 거 없어요. 우리가 돈을 현찰을 아이들한테 주면 그 현찰 받고 애들은 기뻐한다니까요. 많이 주면요, 놀래요. 우리가 하나님 약속을 받았는데 그게 나에게 감사합니까? 그걸로 내가 혹시 놀랍니까? 충격입니까? 바울 가슴에는요, 그게 충격인 거예요. 평생을 살아도 충격입니다. 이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충격이에요. 아니, 어째서 이렇게 나에게 하나님이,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하셨지? 이거는 그의 가슴 속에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배설물이에요. 나머지는 다 배설물입니다. 제 지갑 속에 지금 인도네시아 돈 그 한 2만 원이 들어있어요. 지폐로 4장입니다. 근데 인도네시아 돈은 한국 돈의 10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5천 원짜리가 4장 들어있어요. 이제 한 번은 장난삼아 옆 사람한테 5천 원을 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요, 와, 좋다 그러는 겁니다. 기분 좋아가지고 막 와 나한테. 근데 보니까 돈이 좀 이상하거든요. <laughs> 이상하니까 이게 도대체 어디 돈이냐? 이거 인도네시아 돈이라고. 한국 돈으로 얼마인데? 500원이요. <laughs> 이랬더니 에이 하고 버리더라고요. 그렇겠죠. 정말 가치가 없거든요. 이거 뭐 한국에 쓸 돈도 아니고 그렇다고 비싼 화폐도 아니고 자기가 인도네시아 갈 일도 없고, 그러니까 자기가 느끼기에는 이거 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에이 하고 버려버리더라고요. 저는 얼른 다시 주워가지고 그럴 줄 알고 이제 지갑에 다시 넣어놨습니다. 왜냐? <laughs> 인도네시아 가면 또 써야 되니까. 무슨 말 하는 겁니까? 우리가 진짜 우리의 평생 사는 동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슴 속에 뭔가가 진짜 발견되고 하나님의 약속이 붙잡아지면 나머지는 다 저절로 점점 더 내려놓게 돼 있습니다. 바울은 이 얘기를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지라. 왜 눈물을 흘리며 얘기합니까? 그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요. 그들의 끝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이 실제로 섬기는 것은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의 신은 자신들의 배를 불리게 하는 자신들의 배요. 그 영광은 결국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이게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형제들, 함께 교회 안에서 지금 들어와 있는 사람들, 그들을 바라보면서요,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혹시 그들이 가라지일 수 있습니다. 혹시 그들이 정말 이 못된 물고기 그물 안에 함께 들어있는 그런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물을 흘리며 그들을 향하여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받은 이 은혜가 어떤 나의 수고와 노력과 어떤 나의 어떤 규모 이런 것들에 의해서 대가로 받아진 것 같으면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바울 사도는 십자가에 이 못 박히신 그리스도, 정말 그 복음을 증거하는 믿음의 형제들, 그들을 향하여 몹쓸 짓을 본인이 했었던 과거가 틀림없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에 대하여 부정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놀라운 것이죠. 바울의 성품상 그의 열심과 그의 태도가 얼마만큼 경건한 자인지를 하나님이 아시니까 그가 전도자의 이 여정을 가야 될 사람으로 저 이방의 임금들 앞에 세워야 될 자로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본인이 그렇게 핍박자로 서기 전에 그리스도를 만나지 아니하고 핍박자로 선 이후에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심으로 그가 앞에 있었던 모든 스펙들에 대하여 정말 한순간에 내려놓을 수 있는, 헷갈리지 않고 내가 어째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까 이랬을 때 그것은 100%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빨리 내 마음속에 갈등 없이 고백될 수 있도록. 왜냐, 그 사람 자체가 스펙이 대단하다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딱 그 시간표에 또 핍박하러 가는 그 발걸음 속에서 바울 사도를 꺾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바울 사도를 보면서 많은 것들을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중심 속에 정말 우리는 우리가 자랑하는 것들, 그것이 해로 여기며 내가 진짜 배설물로 여겨지는가. 바울 사도는 자신의 가슴 속에 그가 하는 행위를 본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그리스도에 대한 그 가슴, 그 축복에 대한 소망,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는 모든 인간관계, 교회를 바라보는 눈, 문제를 해결하는 그의 가슴 속의 태도, 거기서부터 넘어서 있는 실제적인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이 사실적인 끊임없는 집중, 이런 것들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들도 그렇게 또 본받는 자가 되길 바라고, 그걸 본받기 위하여 지금 이 발걸음 속에 들어와 있는 자들을 눈여겨 잘 봐서 그들을 또 그리스도께 집중할 수 있도록, 갈등 없이 헷갈리지 않고 이런 사건들에 또 휘말려서 힘들어하지 않도록 잘 눈여겨봐서 이 믿음의 형제들이 이 온전히 걸어가는 이 발걸음 안에 함께 그 행할 길들을, 그 여정을 갈 수 있도록 눈여겨보고 도와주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헛발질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번 가는 우리의 인생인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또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정말로 이 땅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영광과 소망이 증거되어지는 일에 우리 자신이 곧 그대로 증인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의 영혼 속에, 마음 생각 속에, 우리의 육신 속에 각인되고 그것이 뿌리 내려지고 그것이 나의 것 되어지는 체질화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제자요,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이 땅의 빛이요 소금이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될 전도자요, 그것 때문에 우리의 여정을 걸어가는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임을 고백합니다. 그 여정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영세전에 이 귀한 만남의 축복을 예정하셨다가 우리를 한 교회의 지체로 묶으시고 함께 믿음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은혜 안에서 하나님 서로를 보게 하시고 서로를 돌보게 하시며 믿음의 형제들을 챙기게 하시며 정말로 눈물로 필요하다면 기도하게 하시고 눈물로 호소하게 하시며 우리가 형제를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그를 진정으로 섬기며 위하며 정말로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로 보좌에서 내려오신 것처럼 우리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실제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가진 모든 자존심, 우리의 기준됐던 것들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기는 그 은혜 안에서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실로 그리스도가 보여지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게 하시며 그리스도이신 주님이 영광을 받는 일이 우리를 통하여 계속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 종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배하는 축복 속에 성삼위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예배 속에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벨의 예배를 받으신 주님, 믿음의 사람들의 예배를 받으신 주님, 마가의 다락방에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곳에 임재하셨던 주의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저희들 예배하는 자리에 각 사람에게 불같은 바람 같은 역사로 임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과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될 수밖에 없는 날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가 일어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오로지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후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복음화를 꿈꾸는 축복의 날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전도자로, 예배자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